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중음악 K-팝 참 많이 좋아하시죠? 최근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K-팝, 전 세계적으로 그 열풍이 대단합니다. 1년에 한 번씩 이 K-팝을 우리가 시상하는 많은 시상식이 있는데 그 중에 가온 차트 K-팝 뮤직 어워드가 있어요. 가온이 무슨 뜻이냐면 순 우리말입니다. 세상의 가운데라는 뜻이에요. 참 예쁜 이름인데 이 대중음악 시상식으로 올해의 그 음원들 중에서 총 데이터량을 집계해서 시상하는 매우 권위 있는 시상식이 바로 이 가온 K-팝 뮤직 어워드입니다. 2017년이죠. 2017년 당시 2월에 제6회 가온 뮤직 어워드의 주인공이 탄생했는데요. 바로 가수 BY입니다. 본명이 이병윤이에요. 이 본명 대신에 BY, 바로 되라. 뭐가 되라? 이유가 되라. 그래서 이유가 되라라는 의미의 이 BY를 예명으로 활동하는 이병윤, 이 친구가 당시 음악 전문 케이블 방송 엠넷의 공개 오디션 프로그램 쇼미더머니 시즌 5로 우승을 거머쥐죠. 그리고 다른 뮤지션들에 비해서 압도적인 표를 얻어서 당시 가온 뮤직 어워드에서 압권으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그가 그날 시상대에서 했던 소감이 있습니다. 수상 소감이죠. 지금도 유튜브에서 많은 조회수를 기록할 정도로 당시 매우 파격적인 수상 소감을 했는데 바로 성경 말씀을 암송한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저 이 말씀이 저에겐 굉장히 큰 감동이어서 저는 사장님도 없어요. 저는 사장님도 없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감사드릴 분은 하나님뿐이고 진짜 진심으로 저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상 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 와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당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암송했는데요. 무엇이 이 젊은 가수로 하여금 세상의 한가운데서 가온 하나님을 외치게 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의 그런 패기와 당당함에 박수를 보내면서도 저 뭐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종교색이 짙은 거 아니야? 라고 하며 궁금증을 자아내곤 했습니다. BY는 자신이 어릴 적부터 갖고 있었던 꿈이 하나 있었다고 해요. 그 꿈은 바로 시상식에서 자기가 믿는 그 하나님을 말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암송한 그 성구처럼 자신 믿는 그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이고 그 말씀에서 온전히 붙들린 한 청년이 이제 그 말씀을 이 가온 세상의 한 가운데서 외치고 있었던 것이죠. BY를 사로잡은 그 말씀, 이미 수천 년 전에 문자로 기록되어 전 세계를 뒤덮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 말씀, 그 말씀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책입니다. 지금도 2000여 개의 언어로 번역되고 있고 전 세계인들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그 책, 인류의 역사와 문화, 철학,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등 전 분야에 미치지 않은 영역이 없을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그 책, 이 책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책도 감히 넘볼 수 없는 넘사벽의 아우라를 풍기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성경입니다. 옛날 나라에서 관리를 뽑는 과거 시험이 있었죠. 그때 수많은 선비들이 모여듭니다. 과거 시험에 합격하는 것을 급제라고 하는데 이는 많은 선비들의 꿈이었죠. 특히 1등으로 꼽히는 장원 급제는 아주 가문의 영광이었고 개인의 영광이었습니다. 과거장에 모인 선비들이 시험을 치르고 나면 시험관들이 점수를 매기죠. 그리고 합격자를 뽑습니다. 시험관들은 합격자를 발표하기 전에 먼저 임금에게 보고할 때 급제자들의 답안지를 함께 올립니다. 이때 가장 우수작, 장원으로 뽑힌 그 답안지를 맨 위에 올려놓았어요. 가장 잘 쓴 답안지가 맨 위에서 나머지 답안지들을 누른다고 해서 뭐라고 했냐면 압권이라고 했습니다. 맨 위에서 나머지 답안지들을 누른다. 이 권자가 시험지라는 뜻이에요. 요즘은 책의 단위로 많이 쓰죠. 한 권, 두 권. 이 압은 당연히 우리가 먹는 밥, 무슨 밥솥에다가? 그렇죠. 압력밥솥. 이게 누를 압자입니다. 누를 압자. Pressure. 눌러버리는 거죠. 다른 시험지를 누르는 이 압권. 이처럼 압권은 여럿 가운데 가장 뛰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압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왜? 성경이야말로 이 세상의 수많은 책 가운데 가장 뛰어난 책이니 말이죠. 농부, 목자, 의사, 학자, 제사장, 장관, 정치가, 이렇게 다양한 직업을 제가 늘어놓았는데 바로 성경을 쓴 기록자 40여 명의 그 기록자들의 직업입니다. 특히 이 성경은 구약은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기록되었고요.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되었어요. 성경은 기원전 1500년경부터 기원 후 100년까지 약 1600년간의 긴 기간에 걸쳐서 기록된 책입니다. 전체 66권의 책이 딱 묶여 있는 것이고요. 성경을 분량별로 살펴보면 신구약 총 1189개의 장입니다. 와, 놀라워요. 1189개의 장. 이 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챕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31,102개.
와, 이건 절이라고 할 수 있죠. Verse. 그중 가장 장이 많은 책은 무려 150장까지 있는 구약의 시편입니다. 시편. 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장 짧은 책은 신약의 요한 2서입니다. 한 장에 13절밖에 없어요. 또한 가장 절이 많은 장은 몇 장일까요? 역시 시편의 119장입니다. 무려 176절까지 있어요. 굉장히 길어요. 반면에 가장 절이 적은 장은 몇 편일까요? 그것도 시편에 있습니다. 117편에 있는데 2절밖에, 2절밖에 없어요. 2절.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절은 구약의 에스더서 8장 9절로 총 99개의 글자를 갖고 있어요. 또한 가장 짧은 절은 신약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인데 단 6글자입니다. 6글자니까 제가 외우고 있겠죠. 당연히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방대한 분량을 가진 성경의 주제는 과연 무엇일까요? 방대한 내용인 만큼 그 주제를 우리는 8가지로 간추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 교리로 직결되고 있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하니 지금부터 한번 잘 정리해 볼까요? 자, 총 8가지라고 했죠. 첫 번째입니다. 성경 자체에 대한 정의 그리고 그 중요성이 첫 번째 주제입니다. 성경 자체에 대한 정의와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 그리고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예수님과 예수님을 통한 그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을 통한 구원, 그리고 성부 성자 나왔으니까 누구? 성령님이겠죠. 성령님과 성령님을 통한 구원의 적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 우리 인간이 누구인가, 그리고 인간이 처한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간론이라고 하죠. 여섯 번째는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구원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곱 번째는 교회와 교회의 사명을 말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교회론이라고 말하고, 마지막 역사와 인류의 종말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종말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성경론, 그리고 하나 성부 하나님, 성자 성령님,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신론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는 이런 것을 조직신학이라고 신학교에서 가르치는데 조금 어렵죠. 그리고 한 방송사에서는 대국민 건강 매뉴얼이자 자신만의 맞춤형 인체 가이드라고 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선보였어요. 내 몸 사용 설명서.
우리는 그동안 내 몸을 잘 사용하고 있을까? 또 잘못된 건강 상식과 정보로 인해서 내 건강을 혹은 망치고 있지는 않을까 해서 쏟아지는 그 많은 정보 속에서 내 몸에 꼭 맞는 정보를 찾아주는 그 방송이 있었던 것이죠. 이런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은 성공하는 인생 솔루션을 성경에 숨겨놓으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 성도의 삶에 절대적 잣대로 놓을 인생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 책을 늘 가까이 하는 우리 청신호 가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